네, 이동형TV 출연하셨는데 그 뒷이야기 좀 궁금해요.
음.
그때 이제 우리 방송 나간 거 말고 뒤에 혹시 또 무슨
음.
회식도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야기들 하셨나, 식사 자리나 이런 데서.
아, 일단 이재명 대표가
네.
음.
분장을 스스로 하더라고. <laughs>
아.
아, 직접 하신다고요?
직접 거기 거울 보고
직접?
이야,
<laughs> 직접 해서 직접.
어, 어.
이야,
지금은 이제 혼자 다니고 그날 또 재판 끝나고 바로 와서 뭐 이제 그냥 혼자서 그냥 이렇게 눈썹 그리고 혼자서 막 하더라고.
어.
잘하시네.
편하거든.
음.
<laughs> 근데 그날은 술도 안 드시더라고.
음.
한 잔? 한 잔 정도.
음.
힘만 됐다 이 말이네요.
입만 대고. 의원 180명을 거느리는 제1당의 당대표고, 차기 대선 주자 1등이고, 그런데 <laughs> 혼자 여기 쭈그리 앉아서 이렇게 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요.
지난번 우리 제주도지사 원희룡이 뭐 한 부대를 데리고 왔다.
내 그 얘기 하려고. 와, 내 진짜
한 부대를 데리고 차를 막 두 대씩 카니발 두 대 한 부대가 내리더라.
내 깜짝 놀랬다.
뭘씨.
온갖 놈들 다 붙어가지고 지랄지랄.
나부터 뭐 머리 만져준 사람 얼굴 화장한 사람 몇 명씩 붙어가지고 아이고 지랄 또 지랄 또 씨.
어휴. 그때도 얘기를 하면 우리 강원도지사도 했거든.
음.
최문순.
최문순.
음.
둘이 왔더라고. 체육복 입고 오셨어. 아니 체육복 입고 오셔 어떡하냐고 하니까 자기 옷 중에 가장 좋은 거라고.
음.
허름하게 입고 왔더라고. 그러니까 근데 그나마 그 한 명도 중간에 보내더라고요.
음. 음.
그것만 봐도 누가 더 아이고 그냥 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음. 음.
맞아요. 그때 이제 권영진 대구시장 지금 국회의원이지.
음.
거기도 한 부대 데리고 왔어. 이만큼 데리고 오고 막 씨. 아,
이 그 보수정당의 그 모습인 거야.
특징이야.
음.
모습인 거야.
뒤에 막 쫙 깔아놓고 막 이하면 가오 세우고 막 지랄이에요. 씨.
맞아, 맞아요. 방송국에서도 보면 그 뭐 국회의원이나 그런 보수정당 쪽은 확실히 원래 그 스튜디오 안은 잘 안 들어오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근데 또 다 들어와서 이 질문
다 스튜디오 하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하나 다 지켜보면서 체크하고.
음.
아니 원희룡 하는데 막 간섭하는데 질문이 그거야. 학력고사 수석했잖아.
음.
국영수 열심히 했냐 뭐 이런 장난치고 있는데 그때부터 난리가 나가지고 맞지도 않았어.
맞아. <laughs> 분주해지고.
아, 그 재미로 하는 거잖아. 그때 국영수 위주로 막 하는데 지금 보좌관이 뭐 옆에서 난리를 치고 있는 거야. 웃겨가지고 내가 진짜.
아니 그 제주 그 제2공항 문제로 원희룡이 그때 계란 맞았거든.
음.
네.
음.
맞아 그때.
누가 올라와가지고 계란을 던져가지고 원희룡 얼굴 탁 맞았어.
음.
근데 그 사건 이후야. 우리가 그 방송했을 때.
아 바로 다음이었거든.
그래서 내가 그랬지. 야, 이거 재밌게 하자.
음.
원희룡 앉아있고 우리가 가서 이 뿌리는데 이게 계란이 아니고 꽃가루 같은 거 딱 이렇게 빼라는 거야.
어.
절대 절대 빼라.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안 된다, 안 된다고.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아니
재밌잖아. <laughs> 재밌잖아.
원희룡 지사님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아 그래 하세요.
어.
하세요 했는데도 아, 안 된대. 내가 하려고 이거 꽃가루 저기서 아 병신들
다 진짜라니까. 진짜라니까.
그래서 안 하셨어요?
아 했지.
했지. 우리가 왜 안 해?
왜 안 해? 하지.
했지.
그래서 다들 심기경호 한다고.
<laughs> 심기경호.
아 윤석열도 막 심기경호, 김건희 심기경호 다.
나 이게 맞다고 봐. 이게 옆에 보좌관들이나 비서관들이 많으니까 이것들이 다 한 명씩 극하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웃겨가지고.
그러면 산으로 가는 거예요. 어?
아유.
아니 이게 머리 만져주는 사람 얼굴 하는 것도 몇 명, 세 명씩 달라붙으니까 한 명은 요렇게 하자고 한 명은 요렇게 하자고.
그래.
네.
아니 진짜 산으로 가는 거지.
난장판이죠, 난장판.
귀신들 진짜. 일이나 하라고. 일이나 얼굴에 찍어 바를 시간에 일이나 하라 말이야.
내 말이, 내 말이. 아유, 정말.
아니, 나와서 말을 하는 사람이 그 주변 사람들이 있어야만 된다라면 그건 더더욱 능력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잘못된 거예요.
어떤 말이 나와도.
잘못된.
네.
자리에 있었던 얘기 해주면 헬만 원래 술을 안 먹고
음, 음,
그쵸.
오창석이 술을 먹잖아요.
음,
근데 이제 뒷방송, 지 방송이 있으니까 아, 괜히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이렇게 있더라고.
네.
내가 야, 넌 먹고 헬마 차 타고 가면 돼. 먹으라. 그러니까 그때 빨리 쓰라고 막 몇 잔 먹더라고.
음,
먹고 갔어. 애들 방송한다고. 희두하고 나하고 이제 대표님하고 셋 남아서 밥 먹고 있는데 아, 희두가 이제 계속해서 이제 막 정책적인 거, 막 청년 게임, 뭐 그다음에 뭐 젊은이들이 막 보수화되는 이런 얘기 계속 하고 있더라고.
아, 아,
음.
이 새끼 한 번만 하면 되지 지금. 아, 여기 편하게 와서 편하게 좀 농담하고 막, 와, 이 작가, 내가 또 까불까불거리고 거기 막 이거 하려고 하는데 새끼 계속 진지한 얘기하고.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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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만히 있어, 이 새끼. <laughs> 김대중 노무현이 뭐 진보 정신을 갖고 있었지만 현실적으로 그때 진보 주장하면 다 죽었어요.
음.
조봉암, 조영수 죽고 난 이후로 우리가 언제 혁신정당을 했습니까? 혁신정당 하면 다 죽는데 사람이 혁신정당 해요? 못하는 거지? 그래서 보수를 표방할 수밖에 없었는데 왜 지금 와서 그 얘기가 안 된다는 거야? 말도 안 되는 거야. 지금 같은 경우에는 나라가 망해가니까 어쨌든 이렇게 주장해서 실용 얘기해서 바로 잡은 뒤에 그거잖아요.
음, 음.
이게 뭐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지 알면서도 이렇게 하는 거는 시비 거는 거지.
그렇지.
난 시비 거는 거라고 봐요.
시비 건다고
예.
그러니까 아까,
봅니다.
최진봉 교수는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돼요.
음, 뭐,
뭐.
명예냐 돈이냐. 그 둘 다 잡으려고 그러니까 안 되지. 봐, 창석이나 장원이는 아, 명예는 필요 없습니다.
둘 다 안 잡아.
우리는 돈.
돈을 벌잖아.
돈만.
돈이다.
그거 돈 벌잖아.
음,
근데 본인은 나는 방통위원장도 하고 싶고 돈도 벌고 싶고
돈도 벌고 싶고.
뭔 돈을 벌고 싶어.
그 양쪽이 다 하면 안 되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돈 싫어, 명예 싫어.
그러니까 욕심이 없어.
<laughs> 아니, 명예 좋아, 명예 좋아.
아, 명예 좋아.
<laughs> 돈 싫어, 명예 좋아.
싫어, 명예 좋아.
이렇게 이런 걸로 가.
가세요. 그럼 돼요.
성인이 포르노 보는 걸 불법으로 하는 나라는 저 북한이나 저 중국이나 뭐 없어요.
아, 북한도 봐, 뭐 북한 보지.
우리나라밖에 없어. 왜 성인이 이 화면으로 본다는데 그걸 왜 불법으로 규정해? 그러니까 토론해보자.
음,
요거는 불법에서 좀 뺍시다. 토론해보자. 근데 우리는 그 토론도 안 된다는 거야. 못하게 해.
그러니까 토론해야 된다니까 그런 것들은.
음, 음,
토론할 수 있잖아. 논쟁할 수 있잖아. 그런 건 해보자는 얘기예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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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음.
좀 보자. 보자, 형.
아, 뭐야.
볼게.
<laughs>
난 볼게.
<laughs> 너 봐. 그래, 너
<laughs>
뭐 예를 들어 뭐 스위스에서 하고 있는 뭐 안락사라든가 이런 것도 한번 토론과 논쟁해볼 수 있지
보라.
그렇지.
않느냐.
적극적 안락사, 소극적 안락사.
그렇지.
그건 논쟁이 되는 거고.
그런 거 할 수 있잖아요.
더 나아가 노창석이 바쁘다 그래가지고.
아, 뭐야.
아, 한 해 더, 하루 더 하는데.
아, 뭐야.
이야, 이 여차성이 이제 많이 컸다.
많이 오창석이 많이 컸네.
5천장.
아이, 형님. 내가 그거를 지금 해야 됩니까? 짤쇼를.
아니, 하나는 하는데
네.
응, 응.
하루 더 개설했는데 그 시간 안 된다고.
아.
<laughs> 아이, 장원이 좀 가슴 아프겠네. 아유, 꼬셔라.
저 웃음. <laughs>
여러분들 머리 검은 짐승들을 키우는 게 아닙니다. 장원이는
음.
뭐 걔도 좀 그 보수적 성향이 있는 것 같아.
어.
뭐 까는 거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PD들도 방송에 막 깔아놓고 작가들도 뒤에 막 깔아놓고 막 많이 깔아놓고 웃는 거 봐.
어. 어. 아, 많이. 그런 거 좋아하지.
우리 한 명이서 하잖아. 한 명이서 다 하고 뭐 대본도 작가도 오지도 않아.
다 해. 어. 어. 음.
메일로 띡 싸줘 그냥.
음.
어? 그리고 절반은 대본도 없어.
맞아. 음.
나 혼자 떠드는 거고. 어? 다 그런 건데 장원이는 막 이렇게 막 PD도 기본 3명.
최소 5명 있습니다.
어.
그지? 저렇게 5명씩 작가도 2명씩 뭐 5명 깔아놓고 이렇게 하니까 광고가 떨어지면
깔깔이조도 있어요. 깔깔이조. 웃는 조.
깔깔이.
웃는 조도 있어요.
웃는 애들 이제 좆되는 거야.
그런 애들도 있어.
우리 한 명으로 다 하거든. <laughs>
너무 좋아하는 웃음소리인데?
좋아하는 것 같아.
신났어. 왜
네, 너무 신났는데?
장원이 망하니까 좋아해.
그래?
애들 망하면 좋다. 자, 오창석 까불죠?
잘 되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곧 망해?
곧 망합니다.
에이, 왜 그래요?
아, 왜?
쟤는 사생활로 좆됩니다.
왜 그래요?
<laughs>
나 또요. 오창석이 잘 살고 있는데.
아휴.
한 방에 급히 올라가는 애들은 급히 망한다. 이거는 진리입니다.
그건 맞아.
역사의 진리야.
그건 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안 그런 적이 없어서 급하게 뜨는 애는 급하게 망한다.
맞아. 급하게 뜨면 그렇지.
서서히 올라간 사람은
서서히 올라가야
서서히 올라가야 돼.
그래서 서서히
서서히
되는구나.
올라가야 돼요.
서서히 올라가.
망하고,
그렇지.
어때?
갑자기
서서히 올라가시나요?
그렇지.
너무 서서히 올라간 사람. 거의 뭐 올라간 건지 모를 정도로.
<laughs>
<laughs>